은사나눔 특집 CCA 뉴스를 전해드릴 이하린,
김가윤, 고은혁입니다.
지난주 예술과 스포츠 분야의 은사나눔 팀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뜨거운 반응이었어요.
맞아요. 오늘도 많은 주목과 관심을 받고 있는 팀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서 소개해드릴까요?
과학, 문학 분야와 공연 분야 중에 과학, 문학 분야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럼
가보실까요?
씨씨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농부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농사 활동을 통해 알아가는 농사랑입니다. 직접 농작물을 심고 가꾸며 수고하여 결실의 열매를 거둘 때 기쁨과 감사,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해요. 수확한 열매들을 보면 뿌듯함이 정말 클 것 같아요. 하나님을 닮은 농부, 농사랑팀의 올해 농사도 풍년이길 소망합니다.
과학자의 이름이자 새로운 발상의 전환이라는 의미의 영어 뉴턴을 뜻하는 은사나눔 뉴턴. 다양하고 재미있는 과학 실험과 만들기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놀라운 세계에 대해 배우고 과학적 원리도 알아갑니다. 뉴턴 친구들 모두 과학의 즐거움에 흠뻑 빠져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귀히 쓰임받는 위대한 과학자가 나오겠죠?
아펜젤러, 언더우드, 스크랜턴, 서서평, 복음을 전해주신 선교사님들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을까요? 복음역사탐험대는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해주신 선교사님들에 대해 조사하고 관련된 선교 유적지를 탐방하며 복음을 더 깊게 배우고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역사 탐험대의 멋진 탐험을 응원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고 관련된 장소를 직접 견학하여 살아있는 지식을 쌓아가는 와글와글입니다. 여러 주제에 대해 친구들과 서로의 생각도 나누고 세상에 대한 이해도 넓혀간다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말과 글로 세상을 밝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소망하는 와글와글팀을 축복합니다.
마지막 분야 공연 은사나눔 팀들을 소개해드릴 가승원,
이세빈,
이루다입니다. 앞서 너무 멋진 팀들이 소개되었어요.
맞아요. 여러분의 기대하는 마음 더 커지셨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인 만큼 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공연 분야를 소개해드릴게요. 다 함께
고고싱!
미래의 찬양팀 드러머를 꿈꾸는 학생들이 드럼을 배우고 실전 경험을 쌓아가는 두드림을 찾아왔습니다. 두드림 친구들은 각 학년 예배에서 드러머로 섬기기도 하고 북 난타를 배워 CCA 키즈팀으로 선교활동도 한다는데요. 직접 보시면 모두 두드림의 매력에 흠뻑 빠지실 거예요. 두드림 파이팅!
스페인어로 노래하는 사람들이란 뜻의 칸탄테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순종하며 찬양의 기쁨을 배워가는 은사나눔 팀입니다. 기초 발성훈련과 뮤지컬 공연 연습을 통해 무대에서의 자신감도 기르고 예술 사역자의 꿈도 키워간다고 해요. 칸탄테의 멋진 공연 기대할게요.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찬양과 worship 댄스, 무용을 배우며 예배자로 훈련받는 은사나눔팀 키즈코렐을 소개합니다. 노래와 무용뿐 아니라 영성훈련, 성품훈련을 통해 다른 사람을 섬기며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선교사로 성장하고자 한다는데요. 키즈코렐 열심히 응원할게요.
하늘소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음악으로 표현하고 감상하며 자신에게 있는 음악적 은사인 악기를 통해 세상과 나누는 은사나눔입니다. 다양한 악기로 아름다운 앙상블을 만들어 의미 있는 공연을 하고 외부 활동을 통해 예술의 관점을 넓히는 활동도 하는 하늘소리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와, 씨씨에이에 이렇게 다양하고 재밌는 은사 나눔이 있었군요.
저는 선생님들의 은사로 진행되는 우리 학교만의 특별한 수업이라 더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은사나눔 수업에 관심이 가나요?
올해 열매축제는 아주 특별하게 체험 활동으로 진행된다고 해요. 어떤 체험을 해볼지 미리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간 열심히 준비한 은사나눔 특집 CCAM 뉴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CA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